안녕하세요. 88년생 직장입니다. 저는 직장생활 8년차인 88년생 남자 직장입니다. 매주 영상에 저의 일상이나 연애, 결혼, 재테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유튜브 채널명처럼 88년생 직장인인 제가 8년간 몸담았던 직장을 떠나게 된 이유와 그동안의 생각들을 담은 영상입니다. 우선 저는 2015년 2월 대학교를 졸업 후 첫 직장으로 작은 회사에 인턴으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회사의 규모는 작았지만 제가 속한 업계에서는 상당히 유명한 회사였고 전공도 무관한 저에게 기회를 준 곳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곳에서 일하는 것이 무척이나 좋았습니다. 당시 월급은 100만원대 초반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아르바이트로 월 70만원을 벌었던 저였기 때문에 130만원이라는 월급으로도 만족했습니다. 그렇게 6개월이 지나 계약 종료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채용 전환이 되면 정규직으로 계속 근무를 할 수 있는 거였고 아니면 퇴사를 해야 했습니다. 계약 종료 기간이 다가오자 회사 선배님들이 저에게 많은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 월급으로는 가정을 꾸릴 수 없다. 그래서 업계 남자 수가 적은 이유기도 하다. 등등이었는데요. 당시 저는 28살이었기 때문에 내가 가정을 꾸린다거나 돈에 대한 욕심이 아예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회사에 남고 싶다는 생각도 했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저는 채용 전환이 되지 않았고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졸업 당시에 취업이 안 된 동기들은 졸업 유예를 하고 학교 소속을 유지하는 편이었는데요. 저는 취업이 되지 않았음에도 과감하게 졸업을 했었습니다. 이번에도 인턴십이 종료되어 저는 무소속이 되었습니다. 살면서 항상 어느 집단이든 속해 있었기 때문에 어느 곳에도 속하지 않은 상황이 무척이나 낯설고 무서웠습니다. 그렇게 퇴사를 하고 역삼역으로 가는 길에 많이 슬퍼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전화위복이라고 할까요? 당시 집에 가서 여러 채용 사이트를 보던 중 CJ 계열사 중 한 곳에 정규직 자리가 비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감 3시간 전이었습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의 연장선에 있던 자리였지만 저는 부족한 면이 많았습니다. 전공자도 아니었고 관련 지식이 많지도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내세울 수 있는 건 관련 업계와 관련된 다양한 활동들을 해왔다는 것과 약 8년간 운영 중인 해당 업계 관련 블로그, 6개월의 인턴십이었습니다. 당시 쓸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3시간도 안 남았으니 지원하지 말라는 조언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런데 뭐에 홀리듯 저는 지원서를 작성하고 있었고 한순간도 쉬지 않고 작성해서 마감 1시간을 앞두고 제출할 수 있었습니다. 결과는 서류 합격. CJ라는 대기업의 계열사답게 서류 합격 이후에도 1차와 2차 면접, 인적성 검사까지 넘어야 할 산은 많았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운이 좋게도 계속 합격하던 중 마지막 관문 2차 면접에서 지원자들보다 제가 부족한 면이 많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대로 끝낼 수 없다는 생각에 마지막 한마디 시간에 진심을 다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마지막 한마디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영향이었을까요? 결국 최종 합격자 발표 날 다른 회사의 면접을 대기하던 카페에서 최종 합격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정말 영화처럼 그 순간 카페에서 웅장한 클래식 음악이 나와서 평생 잊지 못할 순간입니다. 그리고 저는 CJ에서 약 8년의 시간 동안 일했습니다. 대기업임에도 급여가 많지는 않았지만 하고 싶은 일을 한다는 만족감과 다양한 복지 혜택 등이 좋았습니다. 함께 일하는 동료들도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부족한 면이 많았기 때문에 저는 퇴근 후 항상 카페에 가서 두세 시간 동안 혼자 공부하고 학원을 다니고 관련 자격증도 취득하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3년이 지나 대리로 진급할 수 있었고 또 4년이 지나 과장으로 진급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해오던 일의 분야에 대해 많은 지식과 경험을 쌓을 수 있었고 업무에 있어서만큼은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일하게 된 CJ에서 어느덧 만 7년의 시간이 흘렀고 이제 8년차가 되었는데 그 이후에는 나는 어떤 일을 하게 될까? 이게 정말 내 커리어의 마지막이 되어도 나중에 후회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상당히 고민이 되더라고요. 요즘처럼 경제가 어려워질 거라는 전망과 권고사직이 난무하는 시기에 이런 배부른 고민을 하는 게 맞는 건가? 라는 생각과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사람이 이래도 되는 걸까? 라는 고민. 괜히 섣불리 회사를 나왔다가 후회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 정말 많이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인 봄님한테도 여러 번 번복을 하며 제 결정을 뒤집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사실 제가 얼마 전 다녀온 7박 8일의 삿포로 여행은 이러한 복잡한 제 생각을 정리하기 위한 휴식 시간이었습니다. 안정된 생활과 대기업의 복지, 타이틀을 버리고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 새로운 도전을 해볼 것인가? 아니면 그냥 자리 잡은 곳에서 편안한 생활을 하며 나쁘지 않은 그런 직장 생활을 이어나갈 것인가?
정말 100번도 넘게 고민에 고민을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도 많이 구했고요. 여러 번의 이직을 한 친구, 업계 종사자, 회사를 운영하는 친구, 부모님 등등. 근데 들으면 들을수록 더 헷갈리더라고요. 그리고 어차피 이 상황을 100% 이해하고 있고 선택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은 결국 저니까요. 결국 선택은 내가 해야 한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8년의 시간을 뒤로 한 채 CJ를 퇴사하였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나중에 후회하기보다는 하고 싶은 걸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낫지 않겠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성장하고 더 많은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있었고요. 지금 가진 것을 손에서 놓는 게 무섭기도 했지만 어차피 영원히 내 것이 아님을 알기에 과감히 내려두기로 했습니다. 제가 몇 살까지 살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 놓아야 할 것이라면 지금 놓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CJ를 퇴사하게 되었고 8년의 시간 동안 힘든 일도 많았지만 저한테 CJ는 정말 고마운 곳입니다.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고 그동안 제가 속한 곳으로서 많은 자부심을 느끼게 해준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퇴사하는 이날의 영상 제목을 굿바이 CJ라고 짓고 싶습니다. 퇴사 의사를 밝힌 후로 많은 동료분들과 식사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영상도 찍었는데요. 기회가 된다면 추가 영상으로 업로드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축하와 응원을 오래오래 기억하고 싶으니까요. 8년간 속한 회사를 퇴사하는 기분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어서 영상 제작이 길어질 것 같아 이만 줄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